지금 보시는 산은 이렇게 멀리 안산 넘어 있는 산을 가지고 아침 조자를 써갖고 조산이라고 이렇게 합니다. 그래갖고 보시는 것처럼 이 혈처에서 바라봤을 때 앞쪽으로 내려가는 백호줄기 이쪽 산을 가지고 안산이라고 이렇게 이야기하고요. 그 다음에 이 안산 넘어 있는 이런 산을 가지고 아침 조자를 써갖고 조산이라고 이렇게 합니다. 통상적으로는 이 안산하고 조산을 다 일컬어 갖고 주작이라고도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때 안산의 모습이라든지 또는 주작의 모습이 어떻게 나타나고 있느냐에 따라서 풍수에서 좋은 기운에 관한 것들을 대신들 이렇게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풍수에서 중요하게 쓰이고 있는 용어 중에 하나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좌향에 결정되는 용어입니다. 그래갖고 음택으로 섰을 때는 좌측의 사진처럼 머리 쪽 방향이 이렇게 좌에 해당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발에 해당되는 부분이 향에 해당되는 거고, 좌자오향이라고 이야기하면 좌쪽에 해당되는 부분이 머리 쪽에 해당되는, 향이 발 쪽에 해당되는 부분이라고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양태에서 나타나는 것들은 만약에 이런 단독주택 한옥 같은 경우에는 들어가는 쪽이 향에 해당되는 쪽이고 뒤쪽 부분이 좌에 해당되는 되는 쪽입니다. 만약에 그 아파트 같은 이 거실 문화에서는 들어가는 쪽이 주로 뒤쪽으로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좌에 해당되고 거실 베란다 쪽이 향에 해당되는 그런 부분 때문에 항상 좌향 구분을 정확하게 하셔야 나중에 집만 본다든지 또는 양기론이라고 이야기되는 양택 내지 양기론에서는 이 좌향 결정을 정확하게 해야 자기 집 좌향이라든지 또는 어느 향을 바라봐야 자기 집의 좋은 쪽의 기운을 받을 수 있는지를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좌향을 정확하게 선별을 하셔야 할 것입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원안에 지금 음택으로 썼을 때 임자라든지 또는 병호 쪽으로 시신이 누웠을 때를 가정을 해갖고 좌자 오향이라든지 또는 임자 병향의 모습을 나타내고 있는 것 같고, 좌측에 설명하고 있는 것처럼 정남향을 보고 있는지 또는 북쪽에 좌를 두고 있는지를 지금 슬라이드에서 설명드리고 있는 그런 사진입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산들이 이렇게 쭉 이어져서 가면서 산이 이어졌을 때 하나는 높고 또는 하나는 이렇게 낮게 마치 계단이 올라가는 것처럼 그래갖고 하늘로 올라가는 그런 형태를 띠고 있는 이런 산형을 가지고 천마산하고 이렇게 불리고 있습니다. 이때 천마산은 건방이라든지 또는 오방에 이런 형태의 산이 있으면 속기 부발한다 그래갖고 아주 굉장히 빨리 좋은 기운을 가지고 온다는 그런 산으로 설명을 드리고 있는 천마사에 해당되는 겁니다.
다른 측면에서 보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마치 말등의 그런 모습을 띠고 있는, 하나는 높고 하나는 이렇게 낮은 산으로 이루어져 있는 이런 산형을 가지고 천마사라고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슬라이드 사진은 산의 기운은 처음에 한번 설명드린 산이 이렇게 열려있는, 마치 평풍을 핀 것처럼 또는 새가 날개를 핀 것 같은 이런 개장하고 있는 모습에서 가운데 중심으로 기운이 이렇게 솟아 내려왔는 이걸 가지고 천심이라고 이렇게 합니다. 이때 이 천심 줄기에 따라서 내려왔는 이 산줄기를 짚어보면 좋은 자리들이 이렇게 갈무리 되는 것들이 나타나게 되는데, 이때 천심이 얼마나 개장되어 있는 기운을 받고 따라 내려왔느냐에 따라서 좋은 기운의 대소 크기도 영향을 가늠하고들 이렇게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사진은 좌측으로 내려앉는 풍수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청룡이라든지 또는 백호라는 것은 본인을 기준으로 하는 게 아니고 산을 기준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뒤쪽에 밑에 하단 부분이 산의 기준이라면 좌측으로 내려가는 쪽이 청룡이니까 이렇게 좌측으로 내려가는 쪽을 청룡이라고 이야기하고 우측으로 내려가는 쪽을 백호라고 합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는 것처럼 좌측을 기준으로 해서 사진을 찍었는데 좌측으로 이렇게 내려앉는 청룡 줄기들이 지금 겹겹으로 지금 이렇게 내려앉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이때 이제 안쪽으로 내려 나왔는 이런 청룡 줄기를 가지고 내청룡이라고 그렇게 설명하는 거고, 바깥쪽에 있는 산줄기를 가지고 외청룡이라고 이렇게 표현하고, 이때 청룡줄기가 나타나는 것들은 대체적으로 아들을 많이 표현한다든지 또는 장남을 표현하고 있기 때문에 이 청룡줄기에 어떤 흠결이 있다든지 또는 어떻게 이쁘게 잘 내려왔느냐에 따라 그 집의 자손 장남이라든지 아들들이 발복이 어떻게 나타난다고들 설명하고 있는 그런 산줄기의 모습을 나타내고 있는 청룡의 줄기였습니다. 이제 나중에 따로 그 강정리로 나타나고 있는 나경에 관련된 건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나경은 이렇게 9칸으로 이루어져 있어 갖고 통상적으로 많이 쓰고 있는 게 9층 나경이라고 이렇게 합니다. 그리고 이 나경은 이 택을 나타내고 있는 동심원 안쪽에서부터 바깥쪽으로 헤아리면서 맨 안쪽에 있는 게 1층, 2층, 3층, 4층, 5층, 6층, 7층, 8층, 9층 그래갖고 통상적으로 지금 9층 나경을 많이 쓰고 있고요. 바로 앞에서 한번 설명되어 있는 이 나경 중심 안쪽에서 가장 제일 먼저 중요하게 다뤄야 될 거를 이렇게 8개를 표시해 갖고 용상팔사 된 걸 표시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 구층 나경에서나 아니면 뭐 다른 나경에서도 마찬가지로 네 번째 가장 중심이 되고 있는 집안 정침, 발을 정자를 써갖고 중심 좌향을 결정한다는 뜻으로 다른 글씨보다 좀 더 크게 나타난다든지 또는 굵게 나타내 갖고 중심 쓰고 있는 집안 정침을 표시하고 있습니다. 그다음 이제 그 혈에 관련되는 건데, 지금 보신 것처럼 혈이라는 것은 산의 열매라고도 표시하고요. 산의 기운이 제대로 많이 응결되어 있는 그런 자리를 가지고 혈이라고 표시하고 있는데, 일반적인 풍수적으로 공부를 가리키는 데서 혈에 관련된 모습을 제대로 보여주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도 미신이라고 많이 터부시되고 있는 그런 혈의 모습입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당판에서도 한번 설명드렸지만 마치 삶은 계란의 모습을 띠고 있는 게 혈의 모습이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고 실제 나타나고 있는 혈의 모습은 지금 보신 것처럼 지표면에서 뭐 예를 들어서 한 70에서 한 1m 정도 안쪽에 이렇게 땅속에 이렇게 묻혀갖고 음택으로 쓸 수 있도록 이렇게 지표면에 숨겨져 있는 이런 경우에는 죽은 사람을 위해서 쓴다는 음택의 자리가 형성이 돼 있어 갖고 지금 보시는 것처럼 나무 뿌리라든지 또는 벌레들이 침범하지 못하도록 아주 조밀한 또는 전혀 다른 형태의 어떤 그런 흙 색깔이라든지 또는 조밀도를 나타내고 있는 혈의 모습입니다. 그런 이 혈자리를 이렇게 떼어냈을 때 마치 이렇게 덩어리의 모습을 띠고 있어 갖고 한문용어로는 비석비토라는 말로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는 것처럼 마치 돌덩어리에 그런 모습을 띠고 있다든지 또는 손으로 이렇게 부셨을 때 이렇게 아주 고운 분말을 부서져 갖고 마치 밀가루라든지 또는 콩가루 같은 이런 모습을 띠고 있는 이런 고운 입자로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비석비토라는 말로 쓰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 좋은 형태로 나타나고 있는 이 혈자리는 워낙 여러 가지 형태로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한문용어로는 뭐 홍황자윤이라든지 또는 오색토라고 이렇게 설명을 드리고 있는 아주 다양한 색깔로 아주 빛깔을 여러 가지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갖고 지금 보시는 것처럼 아주 밝은 계통의 흰색 계통에 조금 연한 노란색 계통들이 들어간다. 또는 붉은 이렇게 기운들이 감도는 이런 혈토들이고요.
지금 같은 경우에는 같은 황토들이 있는 계통에서도 아주 밝은 이런 노란 기운을 많이 띠고 있는 그런 혈토의 사진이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또 비슷하지만 조금 더 아주 진한 이런 노란색을 많이 띠고 있는 그런 혈토 사진입니다. 지금 같은 경우에도 아주 진한 그런 노란 기운을 많이 띠고 있는 그런 혈토 사진이고요. 그다음 이제 앞에서 한번 살펴봤는 그 흰자의 부분에 이렇게 둘러싸져 있는 혈토를 나타내고 있는 그런 사진입니다. 그다음에 이제 지표면으로 이렇게 올라왔을 때 양택으로 쓸 수 있는 혈토를 나타내고 있는 그런 사진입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살펴봤는 게 풍수의 용어에 나타나는 것들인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일반적으로 산도 그림을 나타냈을 때 많이 등장하고 있는 풍수의 가장 이상적인 혈처를 나타내고 있는 그런 사진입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는 것처럼 풍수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기본 이론에 관련되는 것들은 지금과 같은 이상적인 그림을 갖다 놓고 차례대로 자기가 이름을 붙여갖고 조금 전에 살펴봤는 용어들을 기억하시면 훨씬 더 산을 많이 이해하실 수가 있고요. 그다음 지금과 같은 그림을 가지고 이해를 구하고자 할 때는 본인을 중심으로 해서 이해를 하면 안 되고, 항상 이 산을 중심으로 해서 이렇게 좋은 혈처로 내려오면서 나타나는 것들이기 때문에 용어 중에서 처음에 나타나는 것처럼 산 전체적으로 처음 출발점에서부터 좋은 혈처까지 이렇게 살피는 간용법이라든지, 또는 뭐 중간에 산과 산을 이어주는 뭐 과협이라든지, 또는 산의 기운들이 암석으로만 오다가 다 털어버리고 좋은 육산으로 초목으로 둘러싸여 있는 이런 박환이 일어난다든지, 또는 마치 새가 날개 핀 것 같처럼, 또는 마치 평포를 펼쳤는 것처럼 이렇게 좌우로 이렇게 펼쳤는 뭐 개장이 일어났다든지, 또는 가운데로 타고 내려왔는 천심출명을 한다든지, 그 다음에 아까도 한번 나왔는 뭐 좌청룡이라든지 뭐 우백호라든지, 네, 그 좌청룡하고 우백호는 앞서도 한번 설명드린 것처럼 절대로 본인을 기준으로 해갖고 청룡이라든지 또는 백호라고 설명하면 안 되고, 산을 기준으로 해서 좌측으로 내려간 놈을 청룡이라고 이렇게 표현하고, 우측으로 내려간 산줄기를 가지고 백호라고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이때 좋은 혈처를 기준으로 해갖고 앞쪽에 있는 땅이 밝을 명자에 집당자, 명당이라고 표시하는 거고, 앞에 보이는 낮은 산, 작고 낮은 산을 안산으로, 그 다음에 멀리 있는 크고 웅대한 산을 조산으로 이렇게 얘기하는데, 이때 조산과 안산을 합쳐서 주작이라고 이야기하고요. 뒤쪽에 있는 현무적 내지는 소조산, 기타 이런 뒤쪽에 오는 내령에 관련되는 산을 가지고 현무라고, 그 다음에 좌측으로 내려앉는 산을 백호, 우측으로 내려앉는 산을 좌측으로 내려앉는 산을 청룡, 우측으로 내려앉는 산을 백호라고 표시하는 것 때문에 가장 이상적인 산도 그림을 가지고 풍수 용어를 잘 이해를 하시면 여태까지 용어 정리 설명한 거를 충분히 숙지할 수 있을 거라고 사료가 됩니다. 여기까지 풍수 용어 정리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